청춘 박사입니다. 2022년 새해가 밝아옵니다. 유권자 여러분께서 병원에 누워 있지 않는 한 3월 9일 수요일 날 대통령 선거일입니다. 또 6월 1일 수요일 날 지방선거일입니다. 투표를 꼭 하셔야 희망이 있습니다. 국민을 우습게 안 보는 방법은 꼭 투표를 해야 합니다. 투표를 해 주십시오. 대한민국 각종 업종 종사하는 분들, 모든 자영업자, 알바 수많은 분들, 저도 몇 번이나 생각하다 하다 이렇게 버팁니다. 병이 들어 죽는 것 빼고는 자살 하지 마십시오. 투쟁합시다. 살아있는 게 투쟁입니다. 2년 동안 괴롭혔던 코로나 바이러스, 델타 바이러스, 오미크론 바이러스, 오늘로 끝내자. 코로나 바이러스 오늘로 끝내자.